하지만 이후 충정아파트는 격동의 현대사를 겪게 됩니다. 충정아파트는 1937년 무려 일제강점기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건물 지하에서 양민들을 학살하는 형태로 사용되었고요. 안녕하세요. 빌캐스터 김지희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스위트홈 많이들 보셨을 것 같은데요. 주인공 송강이 살던 낡은 그린홈의 실제 모티브가 된 집이 서울 한복판에 있습니다. 바로 서울에서 가장 오래된 아파트로 알려진 충정아파트인데요. 제가 직접 다녀와 봤는데요. 1층은 상가가 들어와 있는 주상복합 형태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충정로 3가에 위치한 이곳은 충정로역 9번 출구에서 불과 100m 떨어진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엎어지면 코닿을 거리에 있는 거죠. 2호선과 5호선, 황금노선 모두를 품고 있어서 3대 업무지구 출퇴근이 편리하고 또 서울역도 가까이 있어서 교통 편의성 측면에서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충정아파트는 1937년 무려 일제강점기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당시 경성의 주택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나온 여러 가지 방안 중 하나로 아파트가 제시되었고 일본인 건축가 도요타 다네마스의 설계로 지하 1층, 지상 4층에 아파트가 건축되었습니다. 설계자의 성씨를 따서 당시에는 도요타 아파트라고도 불렸었죠. 지금은 찾아볼 수는 없지만 당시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었다는 설도 있고 집 안에서 바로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더스트 슈트도 도입된 혁신적인 건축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충정아파트는 격동의 현대사를 겪게 됩니다. 6.25 전쟁 때는 조선인민군이 인민재판소로 사용하며 건물 지하에서 양민들을 학살하는 형태로 사용되었고요. 휴전 이후에는 트레모 호텔로 불리는 유엔 전용 호텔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아들 육형제를 6.25 전쟁에 바쳤다는 이유로 이승만에게 공로훈장을 받은 김병조라는 사람이 이 건물의 관리권을 받게 되는데요. 김병조는 이 건물의 5층에 가건물을 증축하고 코리아 관광호텔로 명명 후 영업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김병조의 안타까운 사연은 거짓말로 판명되었고 이후 호텔은 폐쇄하게 됩니다. 그 후로도 소유권이 몇 번 이렇게 바뀌다가 1979년도 충정로 왕복 8차선 확장 공사로 이 아파트 건물의 3분의 1이 날아가게 됩니다. 잘려나간 부분에 거주하던 주민들 중 일부가 중앙 계단 자리에 집을 증축하며 공용 공간을 점유하자 복도와 계단을 다시 만들면서 지금의 형태가 탄생하게 됩니다. 가보시면 복도식인데 계단부가 두 곳에 위치하고 있고 삼각형의 마당 3면을 5층 건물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마당 한 가운데는 중앙난방에 사용되는 굴뚝이 높게 솟아 있어요.
제가 사진과 영상으로 봤을 땐 그냥 그저 낡은 공간이겠거니 했는데 실제로 가서 보니 노후화된 정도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또 약간은 좀 스산한 분위기가 느껴지기도 했어요. 외벽 초록색 페인트가 벗겨진 건 기본이었고요. 벽과 계단에 금이 가 있고 철근이 노출된 부분도 몇몇 군데 있었습니다. 실제로 주민들이 밤마다 벽이 쩍쩍 깨지는 것처럼 소리가 난다면서 불안감을 호소하기도 했더라고요. 건물 1층에 보시면 눈에 띄는 안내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안전진단 2등급을 받았다는 내용이에요. 최하등급인 2등급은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새로 다시 지어야 될 때 나오는 등급입니다. 즉, 충정아파트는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수준이라는 거죠. 이런 이유로 서울시는 2022년 충정아파트의 철거를 결정했습니다. 현재 충정아파트와 인근 저층부 주택들은 마포로 5구역 제2지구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대상 지역으로 지정돼 있고 지하 6층, 지상 28개 층 총 192가구 규모의 건축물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하지만 현재 난항을 겪고 있어요. 시공사 입찰이 두 차례 유찰되었기 때문인데요. 올해 5월 1일 첫 입찰이 무산되었고 입찰 보증금을 기존 80억에서 40억으로 절반가량 낮춘 두 번째 입찰 또한 유찰되었습니다. 중견, 중소건설사 측에서는 수익성이 낮고 재개발 리스크가 크다는 관점에서 참여를 선뜻 결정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하철 역세권이라 지하 터널이나 각종 도시 기반 시설들이 얽혀 있어서 토목 비용이 더 추가되고 지하 굴토시 문화재 발견 이슈나 지반 문제로 불확실성과 비용 부담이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조합에서 수의계약 전환 여부까지 논의되고 있지만 사업 지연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충정아파트는 단순히 오래된 건물이 아닙니다. 서울의 역사와 함께한 공간이자 지금도 주민들의 삶이 이어지고 있는 공간이죠. 하지만 동시에 더 이상은 미룰 수 없는 안전 문제 앞에 서 있기도 합니다. 연세가 많으신 분들께서 대부분 거주하고 계시는 상황으로 보여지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안전과 생활 안정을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재개발이 좀 진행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역사와 삶의 흔적을 지키기 위한 보존을 우선해야 할까요? 아니면 재개발을 서둘러야 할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